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럼 간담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쁘신.
우리 학부모님들께 먼저 송구스러운 말씀 먼저 올리고, 앞으로는 지속적인 이런 소통을 할 수 있는, 더 나아가 지금 학교가 많이 그러면 어, 한 분 한 분
계획이 되었으나 입학 인원이 예상보다 많아져서 삼십구 학급으로 늘려 개교되었고.
애로사항은 생길 수 있다고 보지만 그런 애로사항을 어, 우리 교육청 집행부들이나 우리 의회를 통해서 하나하나 풀어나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, 우리 학부모님들의 어, 가슴에만 머물렀던 것 같아서 많이 송구스럽고 죄송한 마음 어, 정말 이룰 데가 없습니다. 오늘 이렇게 귀한 시간, 그리고 오늘 또한 우리 아이들 다 케어해서 학교 보내고 이쪽으로 오셨을 것 같은데요. 이 어려운 시간, 귀한 시간 꼭 하나하나 귀를 열고 듣겠습니다.
들의 안전 위험도 증가되고 있다. 장애 아동들은 특수
으나 그대로 개봉해 바로 사용할 수 없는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.
장애인들의 개별 특성과 요구를 반영한 맞춤형 평생
교실 내에서 신변 처리해 주는 경우도 있는데 이게 다 녹화가 되면 누가.
아, 지난 일 년 반 동안에 저희 이 인천 특수교육은 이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학습 격차는 물론이고 학습 결손도 어, 많아서 당연히 이 누려야 할 그런 복지를 어, 조금이나마 이, 이 소홀히 했거나 또는 이 그런 복지를 혜택을 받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이 늘 죄송한 마음 갖고 있고 앞으로도 그런 거를 잘 해결할 수 있도록 저희가 많은 노력을 하겠다는 말씀 드립니다.
경기도는 지금 얼마 전에 시흥시에 하나 생기면서 상당히 적극적으로 지원을 해놓은 교육센터를 함께 구축해 주시기 바랍니다. 학령기를 벗어난.
부분은 단시간에 해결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. 가능하면 내년에
반복적으로 이런 문제가 일어나 반복적으로 이런 문제가.
뭐 팀장님께 한번 여쭤보려고 하는데, 지금 우리 회장님들, 어, 회장님 말씀을 듣고 진행하고 있는 대안, 코로나와는 사실 별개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, 그리고 이게 코로나십구 관련해서는 우리 회장님들이 언제 어느 때 소통할 수 있게끔 소통 공간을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고자 말씀을 하신 것 같아요. 이게.
타이트하다라는 요구들도 계속 있어가지고요. 저희가 올해 이거를.